Hello.
아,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Mic check.
잠깐만.
Mic check, man.
나 도착했다잉.
이거죠. 이거죠. 어?
야, 그래 낙댐 있어 이거.
어?
저 새끼 뒤진 거 아니야 그럼?
야, 죽었네.
그래서 말이 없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얘네들이 죽었네. 아, 뭐함? 아, 야, 이거. <laughs>
아, 개웃기네 이거. 시체 뭔데?
아니, 얘 지침서는 왜 또 들고 있냐고. 위험 수치 B야 이거.
어, 뭐야?
오, 점수치피? 아, 별로 아무것도 아니네. 오케이, 일식이 일어난 곳에 내렸대.
야, 올라오지 말자.
어, 야, 뭐야?
씨발 뭔데? 뭔 소리야?
야, 야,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야, 밑에 티라노 있어 씨발.
야, 뭐 있다. 티라노사우루스 있어. <laughs> 티라노, 티라노 뭐야? <laughs> 누구 처맞고 있는데?
야, 한 명 뒤진 거 아니야?
<laughs> 누구 저, 정원이 뒤졌다. 야, 야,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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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오, 야, 소리, 소리, 소리. 야, 씨발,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왜 안 올라가죠? 왜 안 올라가죠? 왜 안 올라가죠? <laughs> 왜 안 올라가죠? 왜 안 올라가죠? 씨발, 누구야? <laughs>
야, 너희 다 죽었냐? 죽었으면 한, 함성 투, 투표해봐.
어, 어, 죽었다. 말함 아냐? 어, 말함 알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죽었으면 한, 함성 투, 투표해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어, 어, 죽었나? 야, 씨. 야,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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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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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도망가야 돼, 이거.
와, 여기 붙었다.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여기. 아이고, 있다, 씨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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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야, 안 보여, 안 보여. 아, 제발 살려줘. 나 이거 못 대줘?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너 죽으면 죽었어.
야, 나 시체, 옮, 나 시체 옮겨줘. 시체 옮겨줘.
야, 야, 니 죽었어. 야, 씨발, 나 여기서 어떻게 나가? 아, 여기서 어떻게 나가, 나? 니네 뭐임?
아, 야, 왜 안 떼주냐고, 벌레.
원래 어떻게 떼는데?
몰라. <laughs> 어떻게든.
<laughs>
여기 오지 말라면 네가 나 벌레 취급했잖아.
그리고 네 목소리도
어? 뭐야? 뭐야, 뭔데? 뭐야? 야, 뭔데, 뭔데, 뭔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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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야, 출발한 거 맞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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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 이게 해고구나. 야, 어느 회사가 해고당하면 죽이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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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
야, 얼마 벌었다고?
오십 원, 오십 원.
나이스. 나 이거 지키고 있을게. 누가 오기만 해. 그냥 죽여버릴 거야.
어.
가자 가자.
어, 오늘은 좀 밝은데?
아, 좋다. 그래, 이런 날씨가, 야, 이런 날씨여야지 게임이.
아, 날씨가 드디어 화창하네. 어, 어, 야, 나, 야, 날 좋다. 야, 자, 두고 가자.
가자, 일단 가자.
이거 아까 티라노 맵이네.
가자 가자. 그래, 야, 밝은 게 게임이지 어두우면 그게 게임이냐?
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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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냐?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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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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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laughs>
씨발, 뭔데?
와.
아니, 이거 늪이 있네. 야, 설마 우리 모은 거 다 없어지냐?
아니, 설마 그러면, 야, 그러면,
설마. 그럼 나 이거 신고할 거임?
방금,
아니.
우와!
와, 지랄.
아니, 늪지대 뭐냐, 진짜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보여주자. 우리가 얼마나 승부사인지 보여주자고.
야, 근데 우리 손전등 없잖아.
괜찮아.
그니까.
가물하면, 가물하면 돼.
들어가자.
가자.
나사, 나사.
가자, 가자. 나사 나이스. 벌써 시작이 좋아.
어, 나사, 나이스. 야, 좋은데?
시작 좋아.
야, 그쪽 가보자.
빨리 주머니에 넣어. 가자, 가자.
아, 첫 끝발이 개끝발인데, 아.
<laughs> 아,
무서운데. 아, 나사를 주면 어떡해.
그러니까.
야, 빨리, 야, 빨리 퇴퇴퇴 해, 퇴퇴퇴.
<laughs> 아무것도 없어.
없어, 오케이.
음.
야, 오히려 좋아. 살짝 무서웠거든?
<laughs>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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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뭐 하나 주워왔어.
어, 뭐야, 어, 뭐야?
오오오! 오, 야, 잠깐만, 잠깐만. 나봐, 나봐, 나봐.
어? 야, 이거 무기, 야, 무기네.
삼십, 삼십이 원.
아, 우리 하나만 더 구하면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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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야, 일로 와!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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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야, 일로 와!
일로 와! 얘 어디 가지?
야, 너 어디가?
뭐야? 아, 씨발!
야, 그냥, 그냥 점프해, 점프해!
아, 걔 스태미나가 없어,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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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점프할게. 아, 나 죽어!
간, 간, 간노.
쟤 죽었어?
어, 갔어, 갔어.
아, 쟤 미친놈이네, 저거. 아!
어!
누구 죽었다. 아, 떠난다.
아, 감 잡았잖아.
아, 근데 깼다, 이제 우리. 이거 깬 거야.
감 잡았잖아.
인정, 아.
아, 이거 깬 거야, 깬 거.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지리고 와. 야, 저 공룡 있다.
그니까.
어디? 앉아서 앉아서.
야, 일로 와.
온다, 온다, 온다.
아, 씨발!
야, 앉아서.
온다, 온다, 온다.
앉아서 이동해. 아, 나, 나 죽었다. 나 죽었어.
뛰어, 씨발, 불러!
<laughs>
우리끼리, 우리끼리라도 조금이라도 벌자.
가자, 보여주, 보여주자.
아, 벌자, 벌자.
근데 제 피해서 어떻게 들고 가냐?
아, 근데 이거 손전등이랑 우린 할 수 있어.
알았어, 나 들어간다.
어?
야, 나가자.
아.
나 나왔음. 저기 가, 말고 딴 데 없나?
<laughs> 야,
<laughs> 딴 데 없나?
야, 야, 와봐. 여기 옆길 있어, 옆길.
어, 옆, 옆길 가자, 옆길 가자.
응.
우리 같은 겁쟁이들은 저런 데 가야 돼.
좋은 생각 났어.
뭔데?
무전기가 싸.
어.
무전기 하나 사서 한 명이 봐주는 게 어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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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밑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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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야, 이거 뭔데, 뭔데, 뭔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문으로.
야, 우리 이거 시켰는데 어떡해?
아.
내가 갔다 올게. 어?
주소 잘못 갔다.
와, 씨발! 와, 씨발!
야, 야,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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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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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닫아, 닫아, 닫아봐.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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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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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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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야, 빨리.
미친놈들.
야, 어떤 병신이 문 열었어.
야, 다 죽은 줄 알았네.
야, 누가 문 열었어? 딱 말해. 누가 문 열었어?
내가 열고 뗐음.
아, 이거 너무 억간데, 이거.
문 열자마자 왜 내가 뒤져야 되는 거야? 문 연 애가 뒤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저거는 무슨 진짜 뭐 저글링 이런 게 아니라.
아, 미친놈아! 다시 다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야, 살아있지? 야, 죽은 게 혹시 장돌이야? 야, 내 말 안 들려. 뭐야, 무전기 켜, 무전기. 아씨, 이거 무전기 갖고 있는 애들이 죽었네.
야, 터렛이 있어. 야, 터렛이 있어. <laughs> 개 씨발.
응? 야.
<laughs> 존나 웃기더라 진짜로.
야, 나이스. 야, 회사 건물로 가자. 오!
야, 이거 지리지, 지리지.
아, 하나 닦자.
야, 드디어.
야, 이거 지리지.
야, 진짜 나이스다, 진짜.
그러니까 가져가라 가져가 이 새끼야.
백 퍼센트.
와!
어!
와 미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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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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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뭐야?
내가 종 여러 번 울렸다고 지금 빡친 거야?
팔렸대, 팔렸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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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에라이, 씨.
백칠십 원.
오, 야, 나이스. 야, 월급 받았다. 야, 나이스인데, 진짜?
오늘 백사십일 원 벌었거든?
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야, 백 원만 더 벌어, 백 원만.
야, 좀 쉬자. 하루 쉬자.
하루 쉬자 이러고 있네. 그런 거 없어. 출발.
어, 저 뭐 있다.
어, 선물이다. 와, 씨!
이 새끼들, 이 병신 새끼.
<laughs>
아, 존나 웃기네. 병신 새끼, 진짜.
장돌 죽었음?
나 죽었지, 니랑 같이.
<laughs>
<laughs> 씨발, 난 선물인 줄 알았는데 지뢰잖아, 존나.
아, 존나 웃기네. 아, 이 새끼들, 뭐, 아, 배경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어떻게 죽을 수가 있지, 이러면.
손대는 것마다 터져, 그냥. <laughs> 진짜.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못 나가, 못 나가, 나가, 나가.
빨리 와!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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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씨발. 아. 아니, 뭔데, 저건. 야, 울리네. 어, 야, 야, 클럽인데.
야, 이거 뒤진다.
야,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laughs> 야. 야.
<laughs> 다 모여, 다 모여.
<laughs>
아.
<laughs> 개신나. <laughs>
뭐야. 야, 누가 나랑, <laughs> 누가 나랑 이렇게 안 맞는 거야? 어, 여기다, 여기다. 가자, 가자.
나 노래 이제 꺼진다.
야, 근데 우리 이러면 챙긴 거 하나도 없지?
없지. 어! 깜짝이야! 씨발! 씨발! 아, 씨발!
야, 투표해, 투표해. 저분이 떠나야 돼.
죽었나?
야, 씨발.
죽었다, 이러고.
야, 씨발, 뭐냐?
죽은 거지, 새끼야. 들어가지 마, 죽은 거지.
어? 우와, 제발! 아, 제발, 제발.
와, 뭐야?
아. 야, 저거 뭔데? 아니, 사람 아니야, 저거?
야, 쟤 뭔데? 쟤 뭔데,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할까?
우리 어떠, 어, 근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야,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씨.
야, 야, 꽉 잡아, 꽉 잡아, 씨발.
꽉 잡아, 꽉 잡아!
야, 꽉 잡아!
꽉 잡으라고, 꽉 잡으라고.
꽉, 꽉 잡아.
아, 그냥 아예 죽어, 그냥. 나 그냥 죽어.
아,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안 되나?
죽어.
아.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재밌다.
재밌네.
어.
아, 처음부터 해야 되네.
아, 근데 이 멤버로 공게임하면 존나 웃기겠다.
그니까.